삼성 라이온즈 몽고메리 선수가 퇴장당한 뒤에 주심을 향해서 로진백을 던지며 난동을 피웠죠. 징계 가능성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두산 베어스와 LG 트윈스의 잠실 경기에서도 양팀 코칭 스태프가 작은 벤치 클리어링 같은 그런 장면이 나왔는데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 어떤 일이었는지 확인을 좀 해봤습니다. 두 가지 사안을 보면서 심판의 역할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몽고메리 선수 지난 10일입니다. 대구 KT 삼성전에서 삼성 선발이었죠. 몽고메리 선수가 4회 주심인 김성철 주심으로부터 12초 룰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후에 이닝 교대를 하면서 마운드를 내려가다가 갑자기 주심으로부터 퇴장 명령을 받고, 그리고 허삼영 삼성 감독이 뛰어나옵니다. 주심에게 어필하고 있는 사이에서 더그아웃에서 몽고메리 선수가 야생마처럼 달려나오죠. 제어가 안 됩니다. 막 달려들고 고함치고 선수들이 가로막으니까 급기야 심판 등에 로진백을 막 집어 던졌는데 삼성 피렐라 선수도 막 뜯어 말리고 강민호 선수는 모자를 벗겨서 막 얼굴에 푹 눌러 씌우면서 선수를 좀 진정시키려고 애를 쓰던데 모두가 좀 놀랐죠. 굉장히 놀랐고 몽고메리 선수가 보니까 부인하고 아이가 직관 중이었고 부인이 좀 놀라죠. 당연히 놀라죠. 화가 덜 풀렸는지 마구 욕을 하면서 유니폼을 벗어서 그라운드에 집어 던지고 들어가 버렸는데 우리 채널에 몇몇 댓글 의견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시각이 좀 상반되죠. 나의 소소한 일상님이 부장님 오늘 삼성 몽고메리 선수가 12초 룰 위반으로 경고 먹고 이닝 끝나고 심판에게 욕한 후에 퇴장당했는데 심판에게 로진 던지고 유니폼을 벗어 던졌는데 이건 우리나라 완전 무시하는 행동 아닌가요? 우리나라에서 안 뛰겠다는 의미인가요? 이 사건 취재 부탁합니다. 이 정도 행동 퇴출시켜야 하는 행동 아닌지요? 재준리님은 야구부장님 어제 몽고메리 사건, 몽고메리가 로진 던진 거 잘못입니다만 지금 사실관계 확인 안 하고 일방적으로 몽고메리만 죽일 놈처럼 보도하는 기사가 수두룩합니다. 복현님 아마 지금 영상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 몽고메리 선수 관련해서 행동 문제 있으나 12초 룰에 대해서 확실하게 심판이 경고를 줄 만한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선수에게 경고 줬는지 꼭 선수의 잘못뿐만 아니라 심판의 지시사항에 대한 정확한 팩트도 취재를 해줘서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몽고메리 선수가 다혈질인가? 2년 전에 2019년에 캔자스시티 로얄스 투수였죠. 경기 중에 퇴장당한 적이 있습니다. 주심의 스트라이크 존 판정에 불만을 표시하고 홈런 맞은 뒤에 주심에게 항의하고 퇴장당했는데 삼성 구단 관계자 얘기입니다. 선수를 이제 체크하려고 또 알아보는 상황에서 또 계약을 하려고 할 당시에 다혈질이 있다, 약간 욱하는 성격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은 맞다. 주위에서 조금 들은 것은 맞다. 하지만 여기 와서 문제 일으킨 적이 없다.
한 성격, 나 성격 있어 이런 사람 많죠, 주위에. 뭐 나 욱하는 성격 있어 이렇게 뭐 대놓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뭐 누구나 근데 열받으면 욱하죠. 욱하지 않는 사람 두고는 뭐 그런 말도 합니다. 뭐 조용한 사람이 화나면 열받으면 진짜 무섭다 뭐 이런 이야기 하죠. 참는 사람 있고 참지 못하고 선을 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제 선을 넘었을 때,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욱하는 성격이 있다고 해서 정상 참작이 되느냐? 그거 아닙니다. 정상 참작이라는 건 그건 뭐 그냥 알고 보면 착한 사람이야 이렇게 서로 쉴드가 통하는 지인들 사이에서나 이야기가 가능한 일이죠. 사회에서는 그냥 본인이 행한 행위로 제재를 받죠. 12초 룰 때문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좀 있는데, 예, 좀 취재를 해보니까 12초 룰 지적을 받았을 때 몽고메리 선수가 손을 들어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왜냐하면 1차는 경고 그냥 넘어가니까요. 문제는 이닝을 마치고 들어가다가 주심하고 쓱 지나치면서 갑자기 뭐 욕실이 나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몽고메리 선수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 아니다. 직접적으로 심판한테 욕을 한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주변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면 주심한테 욕한 게 아니고 혼잣말로 얘기를 했다. FUXX, UXS 이거 아니라 FUCKING 있죠. 막 ING가 들어가는 이제 혼잣말, 뭐 영어에 이제 이 말 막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뭐 그런 거 혼자 열받아서 한 말이다. 이거 욕 아니다. 근데 심판이 이후에 분명히 FUXX, UXX, 예. 이 욕을 분명히 들었다고 하니까 지금은 이 욕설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렇다 할 언급이었고 약간 좀 수긍하는 그런 분위기. 스트존 때문이었다는 것이 이제 주변 설명이 조금 나오는데, 이날 4이닝 1실점인데 볼넷이 3개였잖아요. 4일 두산전에서 잘 던졌죠. 6이닝 무실점 승리하고 난 다음에 계속 좀 이 분위기 이어가려고 했는데 안 좋았다는 거죠. 볼넷이 계속 나왔으니까. 그래서 막 되게 예민했고, 12초 룰은 2루심이 체크를 합니다. 초시계를 들고 체크를 해요. 첫 번째는 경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면 이제 20만 원 벌금 볼 판정이 딱 내려지는데, 뭐 이거 경기 스피드업 규정이죠. 선수들 다 합니다. 그때 열받은 것도 아니었고 시간이 지나서 갑자기 급발진했으니까. 그래서 허삼영 감독도 12초 룰에 흥분할 건 아니고 뭐 다른 어떤 불편한 사실이 있었던 것 같다. 볼 판정에 대해서 본인이 좀 참았고, 그 다음에 뭐 어떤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아쉬운 장면으로 좀 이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또 구단 관계자 얘기입니다. 삼성. 스트존 때문에 예민해졌다. 12초 룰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몽고메리 선수는 그날 경기 후에 선수단의 사과를 표했다고 합니다. 미안하다 이야기를 했는데, 좀 선수들도 동료들도 어이없고 이제 프론트도 당황하고 코칭 스태프는 좀 난감하죠.
구단 관계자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그게 열받을 사항인지 알 수가 없고 좀 놀랐고 굉장히 놀라웠고 놀랐다 굉장히 그 정도까지 흥분할 일인가. 자기 입장에서는 뭐 그렇다고 하니까 할 말은 없지만 지금은 선수가 반성을 하고 있다. 자신이 흥분했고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했다. 그래서 팀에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전해왔다 얘기입니다. 대전 원정에 동행을 시키지 않고 허삼영 감독이 뭐 자숙의 시간을 갖게 하고 있다. 뭐 일정한 장소에서. 근데 뭐 그냥 숙소, 자기 이제 숙소에서 있는 거죠. 따로 이제 팀 내 징계 준 거 아닙니다. 그냥 선발이 던지면 다음 등판 때까지는 물론 뭐 팀을 따라다니지만 등판을 할 것도 아니잖아요. 일정 부분 텀이 있으니까 그냥 쉬는 거죠. 팀과 같이 뭐 있어봐야 지금으로서는 뭐 득될 게 없으니까 여러 가지 뭐 지위에 또 시선도 있고 뭐 사진 찍히면 그냥 안 좋은 기사가 나올 거니까. 감독이 나서서 이렇게까지 언급하는 것은 미안함을 리그 또 뭐 팬들께 뭐 대신 전달하는 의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심판진에도 허 감독이 뭐 유감에 또 표했고 그날도 막 심판한테 막 좀 약간 좀 심판 등도 또 드리고 또 심판을 좀 안정시키고 뭐 오히려 굉장히 감독이 당황하는 표정이 나왔어요. 삼성 선수들도 좀 놀라고 무척 당황을 하고 있다고 구단 관계자 얘기를 하는데 상벌위는 열립니다. 열릴 것 같습니다. 지금 경기 중에 벌어진 일이지만은 이제 로진백을 던진 이 부분 폭력이죠. 일반적인 불만을 표하고 퇴장당하고 그 사안을 조금 벗어나는 거죠. 13일 월요일 날 KBO 클린 베이스볼 센터에서 상벌위 개최 여부에 대해서 논의를 한다고 하는데 KBO 관계자는 사견임을 전제로 두 가지에 다 해당되는 사안이다. 그래서 상벌이 열릴 가능성이 높다 얘기합니다. 리그 벌칙 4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퇴장입니다. 감독, 코치, 선수가 심판 판정에 불응해서 그냥 퇴장하면 제재금 100만 원, 출장징계 5경기 이하. 그냥 퇴장하면서 이의 제기 안 하고 그냥 퇴장하면 제재를 과하지 않는다 이렇게 부칙이 있어요. 좀 더 심각한 게 7항인데 감독, 코치, 선수가 심판 판정에 불복해서 폭행, 폭언, 빈볼, 기타의 언행으로 구장 질서를 문란하게 했을 때, 뭐 요게 이제 포괄적이긴 합니다만, KBO 관계자는 여기에 해당이 될 수도 있다. 사견임을 이야기로. 왜냐, 이 부분은 상벌위에서 판단할 거지만 좀 셉니다. 제재금 300만 원 이하의 출장정지 30게임 이하인데 로진백을 던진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될 겁니다. 네, KBO 상벌에서 판단할 겁니다. 그렇다면 보통은 이제 이런 사안이 벌어지면 KBO 상벌위가 나와도 문제의 뭐 경중에 따라서 삼성이 추가 내부 징계도 할 수 있지 않은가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뭐 한쪽에서는 아이 뭐 이건 뭐 보통 일 아니야 내보내 뭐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오는데 글쎄요. 삼성 구단은 추가 징계는 현재로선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고려하지 않다. 일단은 KBO 상벌위 지켜본다고 합니다. 삼성 관계자 얘기입니다. 현재로선 상벌위 개최 때까지는 우리 구단은 별다른 움직임 없다. 추가 징계를 논할 사안은 아니라고 본다. 경기장에서 일어난 일이고 경기장 안에서 벌어진 일이니 추가 징계 사안은 아니다. 출장 정지에 대해서는 KBO 상벌위가 판단할 부분이다.
삼성 입장에서는 지금 요렇습니다. 로진백 투척, 유니폼 투척, 유니폼까지. 이거 참 저도 그날 중계를 보다 되게 놀랐어요. 첫 번째는 허삼영 감독이 나와서 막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거기다 대고 막 로즈백까지 던졌는데, 두 번째는 부인하고 아이도 보고 있는데 부인이 되게 놀라는 장면이 있죠. 세 번째 유니폼. 네. 폭행에 대한 부분은 뭐 당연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그냥 폭력적인 행위니까 사실관계 상벌에서 따져야죠. 당연히. 그렇게 되면 이제 선수 소명도 들을 거고, 경위서 제출하라고 하면 또 선수 주장, 자기 이야기도 나올 거고, KBO 상벌위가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제되지 않은 이러한 행동, 뭐 누구에도 도움이 되지 않죠. 굉장히 좀 안타깝고 굉장히 좀 사실 실망스러운 행동이었어요. 스트존 불만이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화가 났다. 스트존에 대한 불만 부분, 불만 있을 수 있죠. 그럼 그런 어필은 정식 루트를 통해서 해야 되고, 리그에 몸담고 있는 투수, 나아가 타자 중에서도 스트존 불만 없는 선수 없습니다. 메이저리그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스트존 손해, 나 스트존으로 손해봤다 이렇게 하면 반대로 이득을 봤다는 쪽도 있어야 되는데, 그죠? 예를 들어서 볼이 스트라이크로 변하고, 예, 볼이 스트라이크 변하면 투수는 조금 이득 본 거잖아요. 스트라이크 볼로 변했다. 그럼 타자가 이득 본 거잖아요. 근데 투수나 타자 어느 한쪽도 나 이득 봤다 이런 사람 없죠. 다 손해봤다 그럽니다. 스트존 뭐 올 시즌 문제 많죠. 너무 좁다는 이야기 있습니다. 뭐 들쭉날쭉 뭐 하루 이틀 문제입니까? 지난해도 이 문제 있었습니다. 2019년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차례 스트존은 그냥 AI 심판 도입을 해야 된다고 수차례 이야기하고 영상 제작했습니다. 스트존을 포함해서 심판 판정 정확성에 대해서 심판진이 노력해야 된다. 뭐 당연합니다. 능력 없는 심판 강등해야죠. 심판 승강제 더 강화해야 됩니다. 지금 있지만 또 심판 고가 시스템 개선해야죠. 심판 판정 관련 뭐 이러한 부분들 고민들 더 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이건 KBO 구단 실행위 이사회의 몫입니다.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은 직접적으로 판정에 항의하고 발끈하는 것은 팀에도 본인에게도 도움 안 됩니다. 이건 뭐 감독들이 수차례 좀 진정하고 경기에 집중해라 이야기합니다. 어필은 내가 하겠다고. 심판진의 판정에 대한 일정 부분 수긍을 해야 뭐 리그 흘러가겠죠. 스트존이나 심판 판정에 대해서 팬들은 분노할 수 있습니다. 또 미디어 지적하죠. 또 그리고 이사회 또 실행위에서 논의해서 규정 바꿔야 됩니다. 근데 선수가 이에 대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면 경기 진행 안 되는 거죠. 유니폼의 의미 저는 적지 않다고 봅니다. 야구에서 유니폼 이거 팬들도 입잖아요. 스포츠 중에서 드물게 감독도 같은 유니폼을 입는 종목이 야구입니다. 다른 스포츠도 마찬가지지만 야구에 있어서 유니폼은 좀 특별한 의미입니다. 소속팀 유니폼을 벗어 던지는 행위, 저는 그 행위 하나로 몽고메리 선수가 그냥 리그 무시했다, 한국 알기 그냥 한국 야구 알기 우습게 한다, 뭐 그렇게 확대해서 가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팀을 존중하고 리그 구성원을 되게 어려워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런 행동이 나오기 쉽지 않았을 거다. 매우 안타까운 장면이었습니다. 본인이 뭐 굉장히 좀 반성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야구 그라운드 안에서 가장 많은 비난을 받는 사람 누굴까요? 심판이겠죠. 뭐 판정을 개판으로 보니 야 이씨 욕 들을 짓 하는 거 아니야. 욕 들어도 싸. 그런 말 막 하죠. 근데 뭐 폭력, 폭언 이건 또 다른 영역입니다. 예, 직업으로 그 자리에 서고 두툼한 protect를 입고 있다고 해서 폭언 그리고 폭행에 마음을 다치지 않는 것은 아니다. 두산, LG, 사구 공방, trash talk가 좀 뭐 어떻게 보면 이러한 상황을 좀 촉발을 시켰는데 11일 잠실 LG 두산전, 네. 양팀 벤치가 막 감정이 격앙됐습니다. 3회까지 몸에 맞는 공이 4개나 나오니까 몸에 맞는 볼이 많아지자 더그아웃에서 시끌시끌 이렇게 막 이야기 주고받고 막 고함치는 이 trash talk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뭐 조금 속된 말로 야지 야지 놓는다 이런 말도 좀 쓰죠. 이 수위하고 목청이 높아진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두산 선수들이 자꾸 몸에 맞으니까 두산 벤치에서 한 코치가 속된 말로 야지 trash 코치, trash talk를 큰 소리를 했거든요. 이에 최수원 주심이 주의를 줍니다. 그래서 김태형 두산 감독이 아, 알겠다 이렇게 수긍을 해요. 근데 이제 이후에 또 LG 벤치에서 한 코치가 큰 소리를 또 지르죠. 김태형 감독이 나오고 또 유지현 LG 감독도 나오게 됩니다. 11일 밤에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김태형 감독이 이 과정에서 LG 오지환 선수를 향해서 이리 와봐 이렇게 말했다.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 격노이 좀 나왔잖아요. 감독이 타팀 선수에게 직접 뭐라고 하는 경우 없거든요. 근데 제가 LG 두산 구단 확인을 해보니까 이건 사실이 아니었어요. 묘하게 카메라 앵글이 갑자기 막 김태형 감독 나오고 또 김현수 선수 그리고 오지환 선수 쪽으로 오지환 선수 놀라고 당황하고 김현수 선수가 오지환 선수를 뒤로 이렇게 돌리고 좀 보호하는 그런 장면들, 그리고 또 그 앞에 오지환 선수가 주심한테 뭔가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오지환 선수 불렀나? 야, 이 뭐야 이거. 그래서 감독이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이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것 아닌가? 김태형 감독은 LG 벤치에서 큰 소리를 낸 한 코치를 지목을 했다 그래요. 영상에도 이 코치의 이름을 부르고 그 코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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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저도 이제 두산 LG 구단 이야기를 듣고 해당 영상을 수십 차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 진짜 이름까지 딱 들리더라고요. 그렇다면 이제 감독이 선수한테는 아니고 코치한테 했는데, 그렇다면 감독이 예전에 같은 팀에서 오래 같이 있었고 친하다고 해서 경기 중에 타팀 코치를 이리와 저리가 해도 되느냐? 아니죠. 이제 그래서는 안 되죠. 안 되고 김태형 감독이 이제 다음날 서로 이제 감정 싸움만 하니까 내가 막 화내려고 한 것도 아니고 이게 뭐냐 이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상황 정리하러 나갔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 화를 내러 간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중재하러 나간 거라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보통은 이제 이런 상황에서 감독이 나와서 상황 정리 안 됩니다. 이제 감독이 상대팀하고 직접 소통을 하려고 하면 문제가 좀 더 커지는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그라운드에는 심판이 있죠.
그날 최승훈 주심이 양측 중재를 뭐 하고 어느 정도 좀 정리를 저는 좀 잘했다고 보는데, 문제가 이제 발생하면 양팀 벤치가 서로에게 잘잘못을 빠르고 이렇게 이야기 막 하고 하면 양쪽이 수긍을 하느냐? 예, 절대 수긍이 안 되죠. 오히려 그래서 문제가 커지죠. 그래서 제각각 주심한테 얘기하죠. 어필하고 주심이 하면 그다 뒤에 와서 이쪽에 어필하는 것이 아니라 주심한테 다시 어필하죠. 주심이 이쪽 이야기 듣고 저쪽 이야기하고 다시 또 이쪽 얘기하고 저쪽 얘기합니다. 이날은 오히려 이제 양팀 선수들을 좀 차분하다고 좀 생각이 들었고, 제구가 안 돼서 사고가 좀 많이 나왔지만 모자를 벗어서 미안하다고 이야기도 하기도 했었고, 이런 사건이 왜 커졌느냐? 좀 최근에 무관중 경기지 않습니까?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지금 관중분들이 조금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수도권 다 무관중입니다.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려요. 다 들립니다. 평소에도 경기 중에 양쪽 더그아웃이 아주 조용하진 않습니다. 이런저런 소리로 막 파이팅 외치는 소리, 뭐, 와, 서로 막 시끌시끌해요. 우리 팀 잘하라 격려하고 파이팅하고 주문하죠. 또 무관중 경기니까 다 들려요. 이게 이 이야기가. 때로는 이 trash talk 있죠. 상대를 약간 좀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 지금도 아예 없진 않아요. 어느 정도 수준을 하죠. 아, 뭐 볼 안 좋다 뭐 이런 거. 예. 근데 여과 없이 상대방한테 큰 소리로 들리니까 이것 때문에 좀 발끈하는 장면이 지난해부터 몇 차례 나옵니다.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시작이었어요. 12일 경기 전에 양팀 감독들이 만나서 좀 풀었다고 합니다. 자, 오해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